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선한 싸움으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십 년 지기 친구 딸이 결혼합니다. 함께 신학을 하며 자취를 해, 함께 했고 함께 개척을 했고 그렇게 사십여 년을 함께한 친구의 첫째 딸입니다. 주님의 축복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축복하소서. 아들과 딸이 아직 결혼하지 못한 나에게 두 자녀 모두 결혼시킨 친구는 정말 부러운 친구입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에게 속히 믿음의 배필을 만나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 몸과 마음과 영혼이 주님 앞에 예배자로 준비되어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바울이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명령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십팔 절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바울은 전에 지도한 예언을 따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것은 선한 싸움이 무엇일까라는 것. 또 선한 싸움이 있다면 악한 싸움이 있다는 말인데 무엇은 악한 싸움일까 하는 것입니다. 삶은 전쟁터이죠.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군인을 모집하는 병무청장을 전원 경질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반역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돈을 받고 젊은이들을 군에서 면제해주고 해외로 나갈 수 있게 했다는 이유에 그런 조치를 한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밖으로 러시아와 엄청난 전쟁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내부적으로 반역과 같은 일에 대통령은 분개하며 전국의 병무청장을 전원 경질한 것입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전쟁을 하는 것은 분명 위대한 일입니다. 그러나 안에서 국민들의 마음을 분열시키고 낙담시키는 이런 부정을 청산하는 전쟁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바울은 오늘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영적, 영적 전쟁터에 편지를 써서 내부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또 다른 전쟁을 선한 싸움이라고 알려주며 그 전쟁을 승리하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해야 할 선한 싸움은 하나님의 진리와 복음을 전하 선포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방해하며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 이 디모데가 섬기는 교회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들로부터 교회를 보호하는 일은 분명 선한 싸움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모두 이런 선한 싸움을 위해 모집된 하나님의 군대 아니겠습니까? 군대가 악한 싸움이 되지 않고 선한 싸움을 싸우려면 분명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그 기준을 먼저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분명한 말씀의 기준을 따르지 않으면, 사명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이 선한 싸움이 아니라 악한 싸움을 하는 자가 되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무엇이든지 이 방향을 어, 결정하는 일, 이 방향을 지켜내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주신 사명과 말씀의 지도에 따라 오늘이라는 삶의 자리를 지켜나가야 되는 거죠. 그 방향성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본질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세상의 흐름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방향을 지키는 싸움은 선한 싸움이고 방향을 잃어버린 자리를 지키는 싸움은 악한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왜 하느냐가 방향을 지키는 중요한 싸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나는 왜 이 자리에 있는가? 내가 싸우는 싸움은 선한 싸움인가 악한 싸움인가? 어제 웨이브리즈 플랫폼 개발 회의를 하면서 정해진 일정의 차질을 보면서 어찌해야 할지 답답했습니다. 무엇을 하든 우리는 악한 싸움이 아닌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합니다. 주님이 지시하신 그 방향을 위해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합니다. 바울은 그 방향성에 조금 더 첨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이 방향성을 지키는 일에 그 세부적인 기준이지요. 그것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여기서 갖는다고 하는 것은 붙잡는 것입니다. 지켜내는 것입니다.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믿음과 착한 양심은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붙잡아야 유지되는 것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이것을 붙잡지 않으면 다 잃어버린다는 거지요. 믿음의 전쟁을 치르다 보면 어떤 사람은 믿음이 더 깊어지고 양심이 더 민감하게 될 때도 있지만 반대로 믿음이 얕아지고 흔들리고 양심이 무너질 때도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주유소 현수막의 글귀가 유명해진 적이 있습니다. 기름만 팔고 양심은 팔지 않겠습니다. 너무 당연한 말인데 이것이 유명해졌다는 것은 수많은 주유소에서 기름을 팔면서 양심도 팔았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선한 양 싸움을 싸워야 하는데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필요한 돈을 충당하느라 양심을 지키지 못하고 팔아버린 것입니다. 방향 즉 목적이 선하다고 수단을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는 전쟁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싸우는 싸움입니다. 전쟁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최대한 존중하십니다. 말씀이라는 삶의 기준 즉 사랑을 가지고 영혼을 담는 싸움을 우리는 싸워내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전투하는 교회가 될 때 잃어버리기 쉬운 것이 착한 양심과 믿음입니다. 치열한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믿음이 흔들릴 때 착한 양심을 버리게 되고 그로 인해 믿음은 파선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로 악한 싸움을 하자고 도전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악한 싸움을 걸어옵니다.
그렇게 수많은 믿음의 사람이 저 사람이 악으로 대항하니 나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선한 싸움을 포기하고 악한 싸움으로 맞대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선한 양심을 버려 결국 믿음이 파손한 이도 있다고 하면서 그들의 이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다. 더 놀라운 것은 사단에게 내어주었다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말입니다. 주의 일에 열심을 다하다 반대하는 사람을 만나 다투다가 보면 착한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파손하는 일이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 웨이브리지 플랫폼에 도전한 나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악한 싸움이 되지 않도록 하라는 거죠. 악으로 깡으로 이 싸움을 싸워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맡기셨기에 잘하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자칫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이 기준이 되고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달려야 하는 내가 감정과 자존심을 기준 삼고 환경에 따라가면 악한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는 하나님의 경고가 내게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어떤 경우도 영혼을 향한 사랑을 놓치면 안 됩니다. 비록 내 의견이 공격을 당하고 억울한 일이 벌어져도 겸손히 선한 싸움을 진리의 말씀을 따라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영원의 참된 심판자가 계시지 않겠, 계시지 않습니까? 믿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은 적들을 물리쳐야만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심판하셔야 할 주님께서 빌라도의 재판 앞에 묵묵히 억울한 재판을 받으시고 죄인들의 저주와 모독을 다 참아내시며 군병들의 채찍 앞에서도 묵묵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참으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자신을 맡길 수 있는 믿음과 그런 과정에서도 칼로 승부를 벌이는 제자를 말리며 선한 싸움을 싸우셨던 주님을 이 아침에 묵상하게 됩니다. 웨이브리지 플랫폼을 개발하는 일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일입니다. 사단에게 모든 문화의 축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나님 나라로서의 아름다운 교회 이미지를 다 빼앗겼습니다. 이것을 되찾는 선한 싸움을 우리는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 그러나 시작하기도 전에 우리 안에 선한 싸움이 악한 싸움이 되라고 사단은 다양한 부추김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재정적 압박으로 우리로 손을 놓게 만들고 개발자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게 만들고 외부적인 싸움을 싸우기도 전에 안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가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전능한 능력과 전지한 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끝까지 주님의 성품으로 이 전쟁을 치르려 할 것입니다. 절대 영혼 사랑을 놓치지 않고 우리를 방해하는 사단과의 선한 싸움을 싸워내 반드시 온 세상이 다음 세대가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맛과 멋을 보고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그 영광의 부흥을 보기 원합니다. 주님, 거룩한 주일 아침 선한 싸움을 싸우는 군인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지금 전쟁터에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교묘하게 악한 싸움꾼으로 만들려는 사단의 궤계를 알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진실로 주님이 맡기신 이 자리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승리를 이루어 다음 세대가 그리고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의 맛과 못을 맛보아 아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힘겹습니다. 주여 힘을 주소서. 바트프라임과 스페이스알 라마나욧을 축복하소서. 함께하는 모든 후원자들을 축복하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을 준비하는 날에 우리의 싸움이 선한 싸움인지 악한 싸움으로 변질된 것은 아닌지 점검하며 정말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 선한 싸움을 싸워내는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